<clears throat> 혼자 나와 놀고 있었어? 음. 오, 여기 혼자서 이거, 이거 위험한데? 누가 가져가면 어떻게 하지? 혼자 이렇게 있, 나와서 놀고 있, 놀고 있다가, 그지? 이렇게 이쁜데, 응? 누가 가져갈 것 같은데, 그지? <laughs> 이 이쁜 강아지를 누가 가져가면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혼자 방치해 놓으셨나? 저를 방치하면 어떻게 해요? 이러다가 저 누가 업어가면 어떻게 해요? 그지? 이쁜. 음. 좋지. 음, 저기 보이네? 보여? 맹총이? 누가 누가 귀여운가? 아저씨가 귀여운 게, 형아가 눈, 형아가 귀여운가? 우리 맹총이가 귀여운가? 음, 귀염, 귀염, 귀염. 맹총, 맹총, 맹총. 귀염이에요? 안녕하세요. 귀염이에요? <laughs> 그치? 음, 귀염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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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염둥이. 귀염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귀염둥이에요. 귀염이지? 싱싱싱싱싱싱. 우리 귀염이, 우리 귀염이. 벌렁벌렁벌렁벌렁 우리 귀염이. 귀염둥이, 귀염둥이, 귀염이에요. 안녕하세요. 귀염이에요.